뭐 화나고 빡치고 정말 열받고 진짜 막 쌍욕이 나올 것 같지만 어떡합니까? 저희 베어스 아닙니까? 에휴. 네, 안녕하세요. 레츠고 Bears입니다. 아, 오늘 기아와의 경기가 굉장히 중요했는데 아, 양팀 간의 그 실력 차이라고 해야 될까요? 정말 이 투타 완벽하게 두산이 기아에게 오늘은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역시 최근 기아가 호랑이 방망이가 너무 말도 안 되네요. 진짜. 오늘 뭐 팀 안타가 이제 기아가 십삼 개, 열세 개 치는 동안 두산이 다섯 개 쳤거든요. 그 중에서 또 두 개가 구 회 말에 박지훈, 박준영 선수가 친 안타인데 이제 그거를 제외하면 사실 선발 라인업 중에 안타를 김재호 이제 오늘 멀티히트 쳤고 양의지 안타 하나 쳤고 이게 전부였어요. 그러니까 뭐 열세 개 안타를 피안타를 허용하면서 안타를 다섯 개밖에 못 때려냈다는 것부터 일단 양팀의 그 공격력의 차이에서 오늘은 승부가 갈렸고요. 곽빈 선수가 오늘은 또 나왔기 때문에 기아의 화력이 너무나 셌지만 그래도 곽빈 선수가 좀 막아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, 정말 무섭네요. <laughs> 기아는 정말 쉬어갈 타선이 정말 없고 지금 뭐 오늘 이기면서 구 연승 했지만 이제 지난 경기 팔 연승 하는 기간 동안 최원준 선수를 제외하면 정말 거의 모든 선수들이 삼 할을 훨씬 웃도는 네, 스탯을 보여주고 있었거든요. 그러니까 그게 뭐 오늘도 여실없이 드러났던 경기였고요. 어, 오늘은 곽빈 대 파노니의 이 선발 싸움에서 파노니가 정말 압도적인 피칭을 보여주면서 곽빈이 오 이닝도 채, 채우지 못하고 삼 점 일 이닝 소화하면서 뭐 피안타 아홉 개 맞았고요. 사사구도 세 개 있었고 뭐 육 실점 하면서 물러간 게 굉장히 좀 힘들었던 경기였지 않나 싶습니다. 아, 뭐 오늘 경기 졌는데 뭐 너무 이게 차이가 많이 나니까 뭐 이렇게 화가 난다기보다는 와, 연신 감탄했습니다. 나성범 보면서 김도영 보면서 뭐 최형우, 소크라테스, 또 박찬호 선수 그냥 올 시즌 뭐 유격수 골든글러브 유력 후보잖아요. 아, 정말 그 타선의 짜임새가 진짜 미쳤고 사실 두산이 기아 상대로 상대, 상대 전적이 올 시즌 칠 승 삼 패였어요. 근데 <laughs> 아무 의미 없다는 거. 네, 나성범, 김도영 없는 정말 어떻게 보면 이빨 빠진 호랑이와 싸워서 뭐 이룬 성과이기 때문에 나성범, 김도영 나오니까 다 홈런 하나씩 치고 그냥 에휴. 저도 <laughs> 진짜 이번 한 주가 두산은 정말 승부처라고 봅니다. 진짜 여기서 더 이상 격차가 벌어진다면 두산은 정말 힘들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뭐 비록 오늘 완패했지만 또 내일이 있고 내일 모레가 있습니다. 지금 좀 두산이 많이 오늘 경기로 분위기가 오늘 경기 보면서 내내 좀 굉장히 다운되어 있었잖아요. 뭐 파노니에게 정말 완전히 끌려갔고 사실 파노니가 오늘 그 주무기 커터죠. 커터 제구력이 그냥 미친 경기였고요. 완전 바깥쪽 안쪽 가리지 않고 보더라인에 걸치는 그 미친 제구력과 함께 속구까지 같이 섞어주면서 두산 선수들이 전혀 대처를 못했죠.
파노니의 구위, 또 어떤 제구, 스트라이크 비중이 굉장히 좋았고, 뭐 그러다 보니까 아웃카운트가 두산이 몰리는 타자 입장에서는 뭐 전혀 대처가 안 돼서 뭐 파노니가 굉장히 잘했다고 좋았다고 볼 수 있겠지만 그 이후 바뀐 불펜 투수로도 마찬가지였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두산의 그 선발 타자들, 타자들이 아 정말 이거는 뭐 언제까지 믿어줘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오늘 사실 좀 보면서 희망적인 요소는 제가 오늘은 그냥 생각나는 대로 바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 박준영 선수 구 회 말이었죠. 열두 개의 공을 보면서 이제 승부 끝에 결국 안타를 치는 그런 끈질긴 선두타자 안타를 치며 출루했죠. 그 모습 굉장히 보기 좋았고, 또 한 가지 좀 위안이 됐던 오늘 경기를 보면서 그래도 정말 좀 꿀꿀했던 이 기분에 조금이나마 웃음을 네, 나올 수 있었던, 웃음을 보일 수 있었던 선수가 이제 박지훈 선수였어요. 팔 회 그리고 구 회 그 호수비 한 차례도 있었고요. 그 정말 글러브질 쫙 잡으면서 네, 굉장히 좋았지 않습니까? 또 그리고 구 회에 올 시즌 첫 안타와 함께 타점도 생산하면서 그 정말 네, 핫코너를 이제 잡아 당겨 쳐서 이제 이 루타를 완성시키는 모습도 굉장히 좋았는데, 좀 내일 경기는 좀 더 그런 박지훈 선수 지금 컨디션 좋아 보이잖아요. 박준영 선수도 오늘 뭐 그렇게 안타를 마지막에 쳤고, 좀 분위기 쇄신 차원에서라도 좀 신예급 또 주저, 두산이 미래 선수들을 좀 과감하게 넣어봤으면 좋겠어요. 사실 내일도 선발 싸움에서 밀릴 수밖에 없거든요. 양현종 선수 대 최원준 선수이기 때문에 뭐 최원준 선수가 올 시즌 굉장히 부진한 모습이죠. 뭐 양현종도 예년에 비해서는 확실히 이제 나이가 있기 때문에 조금은 기량이 떨어진 감은 있지만 뭐 직전 경기에서도 잘해줬고, 양현종은 양현종입니다. 네, 그렇기 때문에 선발에서 또 밀릴 가능성이 크다면 지금 오늘과 같은 이 두산 타자 선발 라인업으로는 정말 힘들 것 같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내일은 좀 몇몇 선수들을 과감하게 좀 교체를 하면서 네, 박지훈 선수 정말 써봤으면 좋겠어요. 오늘 보니까 괜찮아 보여요. 그리고 굉장히 적극적이라고 또 김태형 감-, 전 감독님이 오늘 해설 를 보시면서 이제 박지훈 선수에 대한 좀 칭찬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. 박지훈 선수를 한번 좀 과감하게 주전으로 써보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고, 오늘은 뭐 이길 수가 없는 경기였습니다. 뭐 팀 안타 개수부터도 그렇고 일단 선발 싸움에서 완전 밀리면서 갔기 때문에 곽빈 선수는 오늘 뭐 제구가 막 엄청 흔들리고 뭐 그런 건 아니었지만 역시나 최근 계속해서 고질적인 문제점으로 보이는 투구수 관리가 전혀 안 됐습니다. 오늘도 뭐 삼 회까지 투구수 칠십이 개, 사 회도 못 던지고 투구수 백 개를 채우면서 강판 당했잖아요.
뭐 기아 타선들이 굉장히 끈질기게 계속해서 뭐 커트해주고 또 컨택이 좋은 타자들이 굉장히 또 많고 교타자들이 있기 때문에 뭐 어려운 승부가 될 것으로 예측은 했지만 오늘도 뭐 투구수 관리가 전혀 안 되면서 곽빈 선수 좀 부진한 모습을 보여줬고 오늘 삼 점 일 이닝 소화하면서 아, 피안타 아홉 개 맞고 사사구도 세 개 있었습니다. 그리고 육 실점을 이제 공식적으로 하게 됐고, 아, 좀 그나마 이제 박, 어, 곽빈 선수가 나가고 뭐 이형범 선수가 소크라테스에게 이제 좀 안타를 허용하면서 스코어가 칠 대 영 됐지만 뭐 그 이후에 나왔던 그동안 좀 이제 많이 이렇게 비춰지지 못했던 그런 불펜 자원들, 뭐 김유성 선수가 마무리도 지어줬고 뭐 최지강 선수 굉장히 오랜만에 일 군 등판했고요. 그리고 뭐 박정수 선수 또 박신지 선수 다 그래도 뭐 스코어가 어느 정도 벌어진 상황이었기 때문에 다소 긴장감이 조금은 덜한 상태에서 투구했다고 하더라도 모두 그래도 무실점으로 이닝을 막아줬던 게 그래도 오늘 경기 건질 부분이 아니었나 좀 생각을 해보고요. 여러분 뭐 오늘 경기 완패입니다. 뭐 인정할 건 인정해야죠. 기, 지금 기아가 구 연승이고 너무 기세가 좋고 화력이 미쳤어요. 나성범 선수는 오늘 사십칠 경기 만에 정구단 상대 홈런이라고 하는데 와, 뭐 장난 아니에요. 진짜 <laughs> 나성범 선수는 미쳤고요. 진짜 지금 뭐 나성범이 전반기 그냥 통째로 날리고 후반기부터 네, 지금 경기를 하고 있는데도 지금 스탯이 이 정도인데 와, 정말 나성범이 만약에 전반기부터 뛰었다면 지금 한화이글스의 노시환과 정말 볼맛 나는 홈런왕 경쟁을 좀 펼치지 않고 있을까라는 좀 생각도 해봤고, 아, 굉장하네요. 네, 내일도 좀 어려운 승부가 네, 예측됩니다. 뭐 섣불리 내일 경기는 이길 수 있습니다 말하기가 어려운 게 뭐 양팀의 분위기, 경기력 너무나 큰 차이가 지금 어느 정도 좀 네, 분위기가 어쨌든 좀 밀리고 간다는 게 굉장히 좀 불안하고 좀 노심초사할 수 있는 부분이지만 그래도 내일, 내일의 해는 내일 뜨고 내일 경기는 다시 영 대 영부터 다시 시작합니다. 어쨌든 내일 경기 꼭 좀 잡아줬으면 좋겠고요. 그래서 일 승 일 패로 간다면 뭐 두산 입장에서는 정말 만족스러운 네, 경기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삼성과의 주말 이제 금요일부터 사 연전이 펼쳐지는데 이 경기 좀 잘 펼쳐지고, 그래서 지금 엔씨 기아와 이제 네 경기 차로 벌어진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어, 네 경기가 뭐 지금 이 후반기에 네 경기 다시 좁히는 게 쉽-, 쉬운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점점 이제 가을 야구가 이번 주 정말 승부처인데 여기서 더 벌어지면 진짜 어렵다고 보거든요. 삼십 경기도 채 안 남은 상황에서 뭐 다섯 경기, 여섯 경기 차는 굉장히 큰 차이기 때문에 두산이 어떻게든 좀 반전의 그런 좀 터닝 포인트를 만들었으면 좋겠는데 쉽진 않아 보입니다. 하지만 팬으로서 정말 열심히 저도 응원하겠습니다. 여러분 같이 좀 응원해 주십시오. 뭐 화나고 뭐 빡치고 정말 열받고 진짜 막 쌍욕이 나올 것 같지만 어떡합니까? 저희 베어스 아닙니까? 이럴 때, 예? 한번 <laughs> 여러분, 네, 한번 열심히 한번 응원해서 두산 베어스의 승리를 위해 우리 다 같이 좀 달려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 하루 야구 보시느라 너무 고생하셨고 스트레스 잘 푸십시오. 진짜 스트레스 너무 야구 스트레스 <laughs> 많아지면은 어, 정말 저도 지금 머리가 솔직히 많이 아프거든요. 네, 영상 이거 이 기분 이 텐션으로 어떻게 찍어야 돼 라고 진짜 수백 번도 고민했지만 뭐 어쩌겠습니까. 지는 것도 결과고 질 때도 저희는 두산이기 때문에 저는 열심히 계속해서 달려나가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오늘 경기 보시느라 너무나 수고 많으셨습니다. 저는 내일 경기 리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